차 뒷좌석에 앉아만 있었는데 사십만 원을 준다고? 안녕하세요. 손자티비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의 젊은 층의 취업난은 심화되고 다른 노년층들은 실직하는 일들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차에 타고 있기만 하면 하루에 수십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알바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하시겠습니까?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처럼 차에 타고 있기만 하면 하루 수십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알바 모집을 하여 보험 사기로 이득을 취하는 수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먼저 어떤 식으로 사기를 쳤는지 알아볼까요? 최근 용돈이 다 떨어진 A씨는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아르바이트 모집 공고를 보고 잠시 혹했는데요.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차에 타있기만 하면 수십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제목의 공고였는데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니 보험금을 타는데 일조해달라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절대로 걸릴 일이 없다며 안심시키는 내용의 공고였는데 결국 A씨는 이 꼬드김에 넘어가 연락을 하게 되고 이 알바에 가담하게 되는데요. 사기 수법은 이러했습니다. 렌트카를 빌린 후 차에 세 명에서 네 명을 태우고 도로에 나옵니다. 주행 중 옆 차선의 차가 차선을 변경하려는 낌새를 보이자 바짝 붙었다가 옆차가 차선을 변경하는 순간 급가속해 고의적으로 사고를 내는 방식입니다. 심지어 주차장에 서 있는 차량을 향해 가속 페달을 밟아 충돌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주변 사람을 끌어모아 사고로 위장해 보험비를 최대한 받아내겠다는 속셈인데요. 이렇게 고의적으로 사고를 내고 지급된 보험금은 나누어 갖는 수법입니다. 이들은 개인 차량은 여러 번 사고가 나면 의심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공유 차량이나 렌터카를 주로 이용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수법으로는 배달용 오토바이로 위장해 오른쪽 차선으로 차선을 변경하는 주행 차량의 우측 부분을 고의로 부딪히는 수법과 교차로에서 빠른 속도로 좌회전하는 차량이 속도를 못 이기고 차선 오른쪽으로 밀려날 때 차량의 우측 부분을 부딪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리고 주차를 위해 후진 중인 차량의 뒷부분에 접촉하는 경우입니다. 이 상황은 모두 방어 운전이 가능함에도 방어하지 않고 고의로 사고를 낸 상황인데요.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끌어모아 고의사고로 위장해 보험금을 타내고 의심을 피하기 위해 트위터, 페이스북, 네이버 카페 등에서 디귿 키읔이라고 적으며 사고 이력이 없는 사람에게 단순 고액 알바라는 명목으로 사람을 끌어모은 건데요. 이 알바가 바로 뒤쿵 알바인데요. 이런 식으로 모집한 뒤 보험 사기를 치게 된 겁니다. 대부분의 피해자는 여성 운전자분이 많다고 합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렇게 생활형 보험 사기가 증가하고 있는 건데요. 병원 입원이 어려워지면서 입원 후 한몫 챙기려는 사기는 줄었지만 치료비를 과잉 청구하거나 자동차 고의 충돌 등의 고의 사고를 유발해 보험금을 타가는 보험 사기가 많이 늘었습니다. 대부분이 취업이 힘들고 잘 안 돼 무직, 일용직, 자영업자, 이십 대, 삼십 대도 상당수 포함돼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실제 사고를 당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자동차 사고가 난 이후 차를 수리하려는 김에 사고 부위가 아닌 다른 부분도 함께 수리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 사고 후 치료 시 실제 통증 부위 외 주변 부위도 추가로 치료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금융감독원의 말에 따르면 보험 사기 적발 금액은 팔천구백팔십육억 원, 적발 인원은 구만 팔천팔백이십육 명, 전년 대비 적발 금액은 이 퍼센트, 금액으로는 백십칠억 원, 인원은 육 점 팔 퍼센트로 육천이백팔십팔 명이 늘었고 일 인당 보험 사기 적발 금액으로는 삼백만 원 이하인 경우가 오십오 점 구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일 인당 평균 적발 금액은 구백십만 원으로 소액 보험 사기 비중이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보험 사기 적발자의 직업을 보면 회사원 십구 점 사 퍼센트, 전업주부 십 점 팔 퍼센트, 무직, 일용직은 십 점 오 퍼센트, 학생은 사 점 칠 퍼센트, 나이대로는 오십 대의 비중이 이십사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지만 십 대, 이십 대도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유형별로는 사고 내용 과장이 오천구백십사억 원, 고의사고로는 천삼백팔십오억 원, 병원 및 정비업체 등의 과장 청구 팔백칠십팔억 원 순으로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허위 입원은 전년보다 줄었지만 자동차 고의 충돌 등 고의로 사고를 유발하는 극단적인 경우와 병원 및 정비업소의 보험금 과장 청구는 전년보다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가입한 보험상품의 보장에 따라 브로커 등과 결탁하여 치료를 받고 이를 부풀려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보험금 편취 목적으로 과다한 보험 가입을 한 후 보험사고를 조작하는 적극적 형태의 보험 사기도 늘어난 것으로 보여진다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험 사기 당사자들은 보험 사기 방지 특별법 적용을 받게 되는데요. 보험 사기 행위란 보험사고의 발생 원인 또는 내용에 관하여 보험자를 기망하여 보험금을 청구하는 행위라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험사기로 보험금을 취득하거나 제삼자에게 보험금을 취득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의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대처 방법으로는 금전적으로 이득을 미끼로 보험 사기에 동참할 것을 제안하는 온라인 게시글이나 교묘한 보험 사기 방법을 소개하는 블로그 등을 발견하면 금융감독원 보험사기 신고센터에 신고해야 하며 사고가 났을 시 현장에서 합의하자는 요구에 되도록 응하지 말고 가입된 보험사를 불러 도움을 요청하거나 보험 사기가 의심된다면 경찰을 불러 대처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한순간에 달콤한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보험 사기에 연루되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는 일은 없어야 할 것 같아요. 결국 보험 사기가 증가하면 보험사는 손실을 메꾸고자 보험료를 인상할 수밖에 없게 되므로 다수의 선량한 가입자들이 피해보게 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손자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